안녕하세요 여러분, 꼼나나 박재입니다. 고객님이 유튜브 컨텐츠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추천해 주셨는데, 이제 롤브러쉬를 쓰고 싶으신데 롤브러쉬가 뭐가 다른지 모르겠다, 어떤 거를 사야 되는지 모르겠다, 롤브러쉬의 종류와 어떨 때 사용하면 좋은지 호수별로 또 있고, 그다음 브러쉬의 종류가 약간 다르거든요. 그것도 좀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바로 시작할게요. 롤브러쉬는 돈모, 돈모 플러스 가시롤, 그 다음에 가시롤이긴 한데 거의 돈모만 있는 거는 거의 쓰, 사용을 잘 안 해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가시롤이랑 이렇게 돈모랑 섞여 있는 거, 이 열판이 판이 그냥 나무로 된 판이 있고 이렇게 쇠가 둘러져 있는 판들이 있어요. 쇠로 되어 있고 다 나무만 되어 있거든요. 그 쇠가 되어 있는 게 조금 더 편해요. 열로 인해서 뜨거워지니까 어려운 분들은 이렇게 겉에 쇠가 둘러져 있는 뜨거운 감이 좀 더 유지가 되기 때문에 좀 더 드라이하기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잡아주고 탄력 있고 그런 브러쉬가 있고, 이런 브러쉬는 좀 내추럴하고 자연스러우면서 대신 이렇게 아무래도 가시롤밖에 없다 보니까 머리카락이 그냥 스르륵 빠지기도 해요. 가시롤만 있는 이런 브러쉬들이 있고, 그 다음에 돈모는 짜잔, 엄청 많죠. 근데 돈모가 아무래도 헤어 디자이너들이 내가 원하는 윤기나 탄력을 내기 위해서는 헤어 디자이너들이 선호하는 편이에요. 제가 이제 어, 런던이나 뉴욕에서 일해봤을 때는 이제 백인들 같은 경우에는 또 이런 그냥 가시롤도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요것도 모발의 상태에 따라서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영 점 오에서 일, 이 호 사이즈 정도까지는 뿌리 살리는데 많이 사용돼요. 이렇게 조그만 브러쉬는 뿌리에다가 섹션을 롤브러쉬 사이즈로 나누고, 그래서 사이즈가 작아야 돼요. 그리고 뿌리는 사실 두피에서 일 센티미터 위에서 이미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열을 주고 열을 좀 식혔다가 하나, 둘, <laughs> 셋, 넷, 다섯 식혔다가 이렇게 빼내면 돼요. 지금 양쪽 보이시죠? 완전히 다르죠? 조그만 브러쉬, 이런 애들은 뿌리 살리는데 쓰입니다. 두 번째, 요 정도 중간 사이즈 브러쉬 사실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요런 사이즈 뭐 사 호, 오 호 이런 브러쉬들은 mid-length나 단발 정도에 많이 쓰이고, 그러니까 아까 드라이 안 한 거랑 그쵸? 이게 아무래도 돈모랑 가시롤이 텐션이 있어요. 이 돈모가 들어간 브러쉬는 우선은 머리에 안착이, 예를 들어 라운드로 할 때도 딱 텐션이 안착이 딱 돼서 힘이 딱딱딱딱딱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가시롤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안으로 넣더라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힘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꼭 이 브러쉬가 더 드라이가 잘 된다 할 수는 없어요. 모발에 따라 달라요. 또 너무 얇은 모발들은 이런 브러쉬로 해야지 더 바람이 잘 가서 또 잘 되거든요.
내가 이렇게 뻗치게 하고 싶다 그러면 돈모로 딱 안착한 다음에 내가 원하는 부분 뜨겁게, 그리고 식혀주고 이렇게 뻗치게. 부시시한 것들을 없앨 수 있는 거는 이런 브러쉬라는 거. 요 사이즈 브러쉬는 보통 단발, mid-length 아니면 웨이브 들 때, 긴 머리 웨이브 들 때도 대왕롤, 왕롤 있어요. 엄청 인기가 많은데 우리나라 사람들도 요즘엔 되게 많이 쓰더라고요. 근데 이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뚱뚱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한 방에 굉장히 자연스럽게 완전 내추럴하게 할 수 있는 브러쉬고, 이 사이즈는 이제 긴 머리, 이것도 mid-length도 써도 돼요. mid-length부터 완전 롱 헤어까지. 특히 제가 원하는 느낌을 낼 때 그냥 머리가 다 빠져버리죠. 그러니까 쉽지 않게 되긴 하는데 뭔가 고급스러우면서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어가고, 얘는 텐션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조금은 가식적인 느낌? 근데 이제 하기는 좀 더 편하죠. 자, 여러분 브러쉬를 구매하실 때는 어, 몇 호 주세요 이런 삼 호, 사 호를 가장 많이 추천드리고, 사실 일, 이 호는 뿌리 살리는 용도로 가장 많이 쓰여요. 여러분 삼 호, 사 호, 오 호는 스트레이트, 머리 필 때 많이 사용돼요. 그리고 얘네들은 C컬도 똑같이 많이 사용돼요. 머리 피거나 C컬 할 때. 근데 C컬 할 때는 사 호, 오 호가 더 많이 사용돼요. 그 다음에 뭐 레이어드 컷이나 좀 느낌 내추럴하게 낼 때, 아주 자연스러운 그 부드러운 느낌 낼 때는 뭐 오호나 왕롤, 큰 롤들도 요즘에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호수별로 생각하시면 되고, 제 생각에 머리가 단발 정도면 삼 호, 그다음 mid-length 넘어가면 사 호, 제일 무난하게 살 때는 삼, 사 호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뿌리 살리는 거는 따로 구매하세요. 동그란 롤브러쉬, 오늘 롤브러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롤브러쉬는 어, 생각보다 쉽진 않아요. 근데 아, 진짜 잘하시는 분들은 너무 잘하시거든요. 고객님들 중에서도. 그래서 이제 고객님들이 어, 롤브러쉬 뭐 사면 좋아요? 뭐 추천해주세요? 저한테 이런 말씀 많이 드려서 이번 영상 준비했고요. 여러분들이 롤브러쉬 사실 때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